이십 년 말, 이십 년, 이십일 년 말, 이십이 년 말, 이십삼 년 말, 이십사 년 말, 이십오 년 말, 이십육 년 말, 이십칠 년 말, 이십팔 년 말, 이십구 년 말, 삼십 년 말,
뭐하냐 니?
몇, 몇 년 흘렀어?
열두 번, 열두 번, 열두 번.
왜 또 열두 번이야?
삼십일 년 말이잖아요. 이십이 년 말, 이십 년 말, 이십일 년 말,
쌤, 근데 정민이 말이 맞아요. 그렇게 풀어야 답이 나와요.
아니, 아니, 선생님 확인한 거야, 선생님. 선생님 기준이 있거든. 나도 이걸 암산, 암산할 수가 없어.
아, 진짜요?
삼십일 년 말은 몇 년이 되는지 확인해야 되잖아. 얘 세 빼면 얼마야?
십구요.
십구지. 얘 세 빼 십구가 나와야 돼. 왜 일 년씩 늘어날 거니까.
그럼 십이 맞잖아요.
십구 빼면 얼마야?
십이 맞잖아요.
십.
이.
이야? 오케이, 맞네, 그러면. 그러니까 아까 너 처음에 뭐라 그랬어?
십이.
처음에, 처음에 십이라고 했다고?
십이. 십이.
십?
제 쌤한테 십이 했잖아요. 근데
아니야, 니가 처음 십이라지, 십.
아니 쌤, 야 바보도 아니고 이걸 뺐는데 십이 나오잖아.
저 처음에 십. 저 십일이라 그랬어요, 쌤.
십일!
십일.
그렇지, 어, 십일.
십일.
그러니까 답은 십이지, 그지?
네.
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 얼서프게 계산하면 돼, 안 돼? 안 된다고, 시간 양으로 계산할 때.
안 돼.
동현아, 너는 제대로 계산했니?
당연하죠.
믿을 수 없어.
근데 아까 말은 좀 다르다? 저렇게 해야 답이 나와요, 라는 얘기는.
아 그냥 그냥 십이,
<laughs>
너도 손, 너도 손가락으로 셌지.
십이가 답이라고. 아니 십이가 된다고.
자, 십이 년이 흘렀어, 안 흘렀어? 흐른 거야.
흘렀어요.
그럼 십 곱하기 이자 얼마로 계산하래? 오 퍼센트로 계산하래. 일 점 영오에 몇 제곱 그러면 십이 제곱이 돼야 돼. 이해돼?
네.
이거 빠빠빠빠 흘러서 몇 년이 흘려, 일 년이 흘러 안 흘러?
흘러졌죠?
그러니까 빠빠빠빠에 십 곱하기 일 점 영오에 몇 제곱? 일 제곱이 되는 거지.
여기서부터는 할 수 있어요.
몇 개야 이거? 열두 개인 거야, 열두 개.
열두 개.
이해는 돼, 안 돼?
네.
그 합은 일 점 영오에서 일, 일을 빼고
일 점 빼기 초항은 십 빼.
십 점 오지, 그지? 결국에
네.
일 점 영오에 십이 제곱 빼기 일이 되는 거 맞나? 일 점 영오에 십이 제곱이 주어졌나요? 일 점 팔로 계산하라고 돼 있다, 그지?
네, 이거 영 점 팔.
그러니까 저걸 보고 무조건 일 점 영오에 십이 제곱이다라고 때려 넣어서 계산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야.
네. 어, 네.
함정을 팔 수도 있다고, 알겠지?
네.
어. <laughs> 그러면 영 점 영오 분의
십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.
십 점 오 곱하기 일 점 팔이니까 영 점 팔.
영 점 팔.
근데 여기 계산이 되잖아.
네.
오분의 천오십인 거지, 이거.
네.
맞죠? 오로 약분하면 오, 이십, 이백십인가요?
네.
이백십 곱하기 영 점 팔이니까 팔 일은 팔, 팔, 이십육, 백육십팔만 원이 답이 되는 거야.
이야.
이해돼, 안 돼?
네.
그럼 매년 말 정리 빨리 해봐.
매년 말.
뭐가 사라져 이게? 십이가 십일로 바뀌겠지?
네, 한 개씩만 빼면 네, 열한 개가 되겠죠.
얘는 일 년이 사라질 거고, 그치? 그러니까 이게 십일 제곱에서 얘가 영 제곱으로 바뀌는 거지. 하지만 이 십이 제곱 바뀌어 안 바뀌어?
안 바뀌어요.
바뀌지 않아. 초항만 바뀌는 거야. 초항만. 항의 개수는 변함이 없잖아. 항의 개수는 항상 열두 개야. 얘는 항상 항의 개수가 되어서 들어가는 거고 초항만 바뀌는 거야. 초항만. 얘가 일 년이 아니라 시간이 안 흐르니까 십인 거지 그냥. 얘는 십일이고. 정리 이해돼?
아니요, 잠시만요. 왜 열두 개에서 바뀌지 않아요?
항의 개수는 변함이 없어야지. 넣는 건 열두 번 넣잖아.
왜 마지막으로 바...
수열의 합공식을 이상하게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마지막에 삼십일 년 말에 돈을 넣어야지. 넣고 찾는 거야. 넣고 찾는 거.
넣자마자 빼는 거예요, 그러면?
어, 넣자마자 빼야 돼.
아, 네. 그, 그럼 이해됐어요.
음. 그것도 약간 애매하지.
그러니까 전 넣자마자 뺀다는 거를
학생 입장에서 마지막에 왜 넣고 찾아요? 안 넣어야죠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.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.
맞아요.
어.
전 안 넣는다고 생각하면서 열한 개가 바꿔야 된다 생각했어요.
오케이. 그 다음에 빨리 표현 바꾸기. 그 다음에 개념 넓히기 빨리 풀어.
왜 풀어?
니 다 풀었어?
넌 다 풀었어?
당연히 다 했죠.
니 왜 원리합계 잘해?
나 잘해.
왜?
뭘 왜야?
빨리 해, 정민아.
어,
동민아, 네 실수 없지?
어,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나한테 지면 그거 진짜 밑바닥이야.
아, 원리합계는 저도 괜찮아. 원리합계랑 속도 가속도는 저도 괜찮을 것 같아.
우리 딱 수능 봤는데 원리합계랑 속도도 딱딱 나와 있어.
망한 거야, 나는 그냥 재수야, 그냥.
근데 이십일 번, 삼십 번 그런 게 아니라 딱 십일 번.
동민아, 조용해. 정민이 풀게. 너 다 풀었다고 말 걸면 어떡해. 어때, 답은 잘 나왔어?
당연하죠.
어쩐 일이야?
저, 저 이거 잘한다니까.
원리합계를? 원리합계 잘해?
네.
그래도 원리합계 많이 빠졌어. 옛날에 원리합계 유형이 네 개였어, 네 개 거의.
아, 진짜요?
응.
어떻게 하면 네 개나 나오지?
뭐, 자, 할부도 있고, 그 다음에 연금 문제도 있고, 뭐, 뭔가 복잡했었는데.
음, 얼마 안 나왔다. 연역 목적 정의.
잘 나와?
바이오 뭔가.
오, 맞았어요.
오, 유제 팔 대 삼은
오!
아니, 안 풀었어요. 이, 이는 맞았어요.
유제 팔 대 유제 팔 대 삼도 빨리 풀어. 여기 놀지 말고 뒤에 거 풀어 빨리.
뒤에 뭐 풀어요?
네가 틀렸던 문제 다시 고민해봐.
모르는 거밖에 안 남았는데.
모르는 거 좀 더 고민을 해봐. 그래서 알기 위해. 가만히 있지 말고.
아,
나와.
오, 아니요.
고비씨.
쌤, 이거 이렇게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떻게 나온다고?
이거 이렇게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얘가요, n개월이라 놓고 일부터 시작을 하면 이거 한 개
마지막 납입금을 낸 때부터 일 개월 후에 지급받을 수 있을 때 주인은 처음 납입금을 낸 때부터 몇 개월에 자동차를 살 수 있는지 구해라 라고 돼 있네.
이렇게 놓고 이걸 쭉 한 다음에 거기다가
봐봐, 쌤이 풀어줄게.
마지막 납입금을 내고 나서니까 이때 내고 플러스 일 개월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n을 구한 다음에.
조건 봐봐.
네.
일단은 매월 납입금은 십만 원이 돼 있어, 안 돼 있어?
돼 있어요.
월 이율 일 퍼센트로 일 개월마다 복리로 계산된 적금에 가입을 하려고 해. 차를 사기 위해.
네.
적금은 마지막 납입금을 낸 때부터 일 개월 후에 지급받을 수 있다? 어, 그러네.
그쵸?
그럼 주인은 처음 납입금을 낸 때부터 몇 개월 후에 자동차를 낼 수 있느냐? 네가 구한 답에 일 개월 더한 게 답이겠지 뭐.
그래.
어, 근데?
앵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무조건 월초 넣어서 월말에 차는 거야.
어, 그렇게 그렇게 계산해버리면 돼. 네가 납입하는 기준으로 본다면.
그러니까 마지막 네가 돈 거에 돈 낸 거에 무조건 이자가 붙어 나오잖아.
음, 그렇겠지?
그러니까 월초 넣어서 월말에 차는 거랑 똑같지.
그러니까 처음에
그치.
응.
어.
일월 초에 십만 원 넣었잖아.
나 일단 일을 더하래.
맞아, 안 맞아?
네.
N월 초가 있어, 없어?
있어요.
이때 십만 원 넣어, 안 넣어?
네. 그리고 플러스
N월 말에 돈을 찾아, 안 찾아?
찾아요.
찾으면 이때 차를 사는 거지 뭐.
네.
이게 시간의 양을 따지면 되는 거야. N이 칠십이 나왔어? 그럼 칠십 개월 걸린 거지. 답이 칠십 개월이네.
야, 아니죠. 초에서 말로 하면 한 달에 치는 게 아니라 n 플러스 일 초라고 해야죠.
뭔 소리야. 돈을 넣고 나서 마지막 납입금을 낸 때부터 일 개월 후에 지급받을 수 있을 때라며.
그러니까 일 개월 후니까 n 플러스 일 초가 돼야 되죠.
아, 똑같다고!
아니 근데 n이 달라지잖아요.
쌤이 아까 말이랑 초랑 같다 했잖아.
뭐가 달라져?
n이 달라지잖아요.
아, 시간의 양이니까 똑같다고.
그치? 그, 그거 전해 말이랑 그 다음에 초랑 같으니까.
이것도 칠십 개월이 흐른 거야. N이 칠십이면. 자, 봐봐.
아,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이해됐어?
네.
어. 이해되죠? 이렇게 계산하면 N이 칠십이 나오면 칠십 개월 후에 차를 살 수 있다라고 결론 낼 수 있는 거지 뭐. 이해돼요? 정리돼야 돼.
어, 네. 한번 다시 풀어볼게요.
내가 끝까지 풀어볼게.
어, 쌤 진짜 저 원리합계가 진짜 안 돼요. 어떡하면 좋죠?
자, 일 퍼센트로 계산하는 거야. 그럼 십만 원 곱하기 일 점 영일에 몇 제곱? n제곱인 거지.
네.
n개월이 흘렀잖아. 맞아, 안 맞아?
네.
n개월이 흘렀다고. 얘는 십 곱하기 얼마? 일 점 영일인 거고.
엔 마이너스 일.
어?
아니요, 그 다음 거 쓰는 줄 알았어요.
그리고 합은 일 점 영일에서 일을 빼면 영 점 영일이 남아 안 남아?
오, 네.
초항은 이제 십 점 영일이라고 생각해, 십 점 일이라고 생각해도 돼, 안 돼?
오, 네.
되는 거지?
거기까진 잘했어요.
그럼 일 점 영일에 몇 제곱? n제곱 빼기 일이 얼마? 이게 얼마 나와야 돼?
백, 천십.
천십만 원이 나와야 된다고. 근데 이게 샥 하면 이게 얼마가 돼?
그 천십.
이게 천십만 원이 되나?
네, 날라가요.
깔끔하게 샥 지워져 안 지워져?
날라가요, 네.
일 점 영일에 n제곱 빼기 일이 얼마가 되는 거야?
이.
일이 되는 거고, 얘가 지금 얘가 이가 나와 안 나와? 문제는 뭐 주어졌어? 로그 이를 영 점 삼빵 일빵 로그 취해.
음.
n 로그 일 점 영일의 값이 얼마? 로그 이와 같아 안 같아? 같은 거지. 로그 이는 얼마로 계산하라고? 영 점 삼빵 일빵으로 계산하라고.
영,
그지?
네.
맞아 안 맞아?
네.
그럼 로그 일 점 영일은 얼마로 계산하래? 영 점 영영사삼으로 계산하라고 돼 있다. 그지?
네.
n은 얼마야? 사십삼분의 삼빵 일빵이 되나?
네.
딱 떨어져 이게?
네, 칠십.
진짜야?
진짜요?
오, 그러네.
제 말 안 믿으세요, 쌤? 왜 제 말을 믿지 않으시는 거죠?
신기하네. <laughs> 그러니까 칠십 개월면 딱 차를 살 수 있다고. 이해돼?
네.
오케이.
네, 네, 근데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근데 무슨 차를 샀길래 천만 원밖에 안 나와?
어.
이건 좀 그냥 개인적인 궁금증. 왜 도대체 로그 이는요?
어.
삼 빵 일 빵이에요? 삼 빵 일 아니에요? 왜 영?
삼빵 일, 그러니까 그 로그표에 다 소수 넷째 자리로 표현되어 있어서 그냥 삼빵 일빵이라고 써주는 거야.
아, 그럼 그 뒤에가 더 있, 있다는 거네요?
이거 근사값이라고 안 배웠어?
너 그거 제곱하면 일 나오디?
아니?
안 나오잖아.
어,
그러니까 뒤에 뭐가 더 있는 거지.
그러네. 아니, 나 항상 궁금했어. 왜 도대체 마지막이 영인데 왜 도대체 왜 영을 달고 다니는 걸까? 그냥 없애면 되지.
<laughs> 십팔 번 갑니다.
십팔 번 패스요. 방금 풀었어요.
십팔 번 삼 타임즈 굿 해놓으세요. 이거 모의고사 기출이야 이거.
아, 진짜요?
언제 본 거예요?
몰라 끝까지는.
십 년 전?
등차 수열 에이엔과 공비가 일보다 작은 등비수열 비엔이 있어 없어? 근데 그 새끼가 지금 저렇게 이상한 짬뽕으로 돼 있어 안 돼 있어?
있어요.
요 학교 내신에서도 잘 변형을 하더라.
네.
니네 그 특히 하동고는 잘 알아둬라. 과일고에서 나오니까 그지?
아니 뭐 이 정도는.
에이원 더하기 에이팔이 아마 쌤하고도 부교재 이게 있을 수도 있어. 수원이 부교재지.
네.
어.
아, 모의고사니까?
어.
오,
비투 곱하기 비칠은 십이래. 에이사는 비사랑 같다고 돼 있어 안 돼 있어?
돼 있어요.
같다고 돼 있고, 에이오는 비오랑 같다라고 돼 있어, 안 돼 있어? 에이원의 값을 찾고 있는 거거든. 에이엔은 무슨 수야? 등, 차. 비엔은 무슨 수야?
등 B.
등비수야. 맞죠?
네.
자, B가 등비라며. 얘는 뭘 얘기해줘? 얘는 또 뭘 얘기해주는지 고민을 해보자. 에이사와 비사와 같다라고 돼 있어, 안 돼 있어? A와 비오가 같다라고 돼 있지?
네.
얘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를 좀 더 고민을 해보자.
네.
그거 그냥 대입하면 돼요.
도현아, 뭘 대입해?
어, 조학영 왔다.
엄마야!
너 어떻게 왔냐?
안녕하세요. 저요? 어, 와, 언니가 자기 교통카드 빌려줘가지고 일곱 시에 출발했어요.
니 카드는?
네, 내 카드가 아니라 저기.